안녕하세요. 조영호 선생님입니다. 자, 오늘은 인쇄 및 사진기법의 사진편에 필름에 대해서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쇄편 여러분 어떻게 잘 준비하고 계신가요? 예, 자, 사진편도 벌써 우리 전 시간에 사진의 역사와 그 다음에 강원, 그 다음에 색온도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광학에 대한 공부를 했고요. 자, 우리 사진의 아주 중요 요소 중에 하나인 오늘은 그 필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우리가 지금은 거의 필름을 사용하지 않죠, 그죠? 예, 그 디지털화된 카메라를 사용하지만 기본적으로 그런 디지털화 되기 전까지 우리가 아날로그 시대를 거쳐서 지금의 디지털 시대까지 온 거 아닙니까? 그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이 필름의 원리라든가 필름의 구조 이런 것들에 대해서 좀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카메라 옵스쿠라를 통해서 구멍을 렌즈로, 그 다음에 파는 필름으로 카메라는 이제 소형화되면서 카메라로 발전이 됐다고 했는데, 사실 이 카메라의 발전에 아주 큰 그 역할을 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 그러면 사실은 필름입니다. 필름. 자, 그래서 필름이 어떻게 인화되고 현상되는 이 과정을 통해서 이제 필름이 이제 사진술도 개발되고 이렇게 발달해 온 건데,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오늘은 이제 그 이제 필름의 가장 대표적인 뭐 흑백 필름과 카메라 필름에 대한, 컬러 필름의 원리라든가 구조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지만, 이후에 이 필름을 가지고 어떻게 현상하고 인화하는지, 또 현상의 개념, 인화의 개념이 뭔지 이런 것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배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과거에는 이제 흑백 사진이었죠, 그죠? 근데 이제 뭐 지금은 물론 디지털화된 그 카메라를 이용하고 또 컴퓨터를 이용해서 그래픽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얼마든지 흑백도 만들고 컬러도 만들고 바로 출력도 해낼 수 있고 인화할 수 있지만, 과거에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컬러 사진을 만들기 위해서는 컬러 필름이 필요했고, 흑백 사진을 위해서는 흑백 필름이 필요한 것처럼, 자, 그래서 이제 컬러 필름이 개발되고 컬러 사진이 나오게 된 것은 1861년 그 맥스웰이라는 사람에 의해서 개발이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컬러 필름이 만들어지게 되는 원리는 이제 두 가지가 있죠. 감색법이라는 것과 가색법이라는 것을 이용해서 컬러 사진을 만들게 되는데, 최초의 컬러 사진은 누구다 하면 바로 맥스웰. 우리 맥스웰에 대한 이야기는 어떤 부분도 있었죠? 맥스웰 그러면 이제 회전판, 회전 혼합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나왔던 사람이죠. 그죠? 자, 이 사람은요, 기본적인 그 컬러 사진을 최초에 개발한 사람인데, 뭐, 세계 최초의 사진들 종류가 상당히 많은데, 재미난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세계 최초의 누드 사진 누가 찍었는지 아십니까?
1839년도에 다게르가 찍었습니다. 다게르가 누구죠? 다게르 타이프를 개발한 사람이죠. 그죠? 그 외에 이제 뭐 공중사진 같은 경우는 뭐 기구를 통해서 예전에 1858년도에 나다르라는 사람이 최초로 사진을 촬영했는데, 사실 화질이나 뭐 이런 것들은 지금에 비하면 뭐 애들 장난 같겠지만 최초, 뭐든지 처음 시작한 것은 의미가 아주 큽니다. 그리고 그 시작 때문에 많은 것들이 지식이 축적되고 발달하는 거기 때문에 그 시작에는 상당히 의미를 갖는 거겠죠. 자, 하여튼 그 외에 뭐 세계 최초의 우주 촬영, 뭐 우리 그 뭐죠, 그 우주에서 지구를 촬영은 1946년에나 UV 로켓, 그 독일의 과학자가 미국에 와서 쏘아 올린 로켓에서 촬영한 게 최초고요. 그 다음에 멀리서 지구 사진을 전체를 다 촬영한 것은 1968년 아폴로 8호에 의해서 <laughs> 촬영됐죠. 자, 이렇게 이 사진술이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오랜 역사가 있지는 않지만 그 발달하고 개발되는 그 속도로 보면 상당히 놀랍도록, 그죠? 지금의 화질은 뭐 상당한 화질을 갖고 있죠. 그죠? 자, 여하튼 뭐 그런 역사를 갖고 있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컬러 필름은요, 보통 가색법이라는 것과 그 다음에 뭐요? 감색법을 이용해서 사용한다라는 것을 알면 되는데, 이거 뭐 그냥 쉽게 빛인 red, green, blue에 관련한 세 가지 빛에 의한, 그러니까 필터가 이 세 가지 광원이 필터를 통과하게 되면 C, M, Y라는 색으로 발색하는 원리예요. 그래서 red는 cyan으로, green은 magenta로, blue는 yellow로 어떻게 발색한다. 이것에 대해서 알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필터라는 개념은 뭐예요? 필터는 여과하다라는 것이죠. 뭔가를 걸러내는 거잖아요. 반대로 Y 필터, M 필터, C 필터라는 게 있는데요. Y 필터는 blue를, M 필터는 green을, cyan은 red를 여과해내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하튼 이런 원리에 의해서 컬러 필름, 컬러 사진을 개발했다. 누가? 맥스웰이. 지금도 마찬가지 아날로그 시대 때는 이 가색법과 감색법을 활용해서 사진을 뭐했다? 출력하고, 인화했다. 사진을 만들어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먼저 흑백 필름에 대해서부터 우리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흑백 필름에 대해서. 자, 흑백 필름은 이제 기본적인 필름의 어떤 구조랑 이런 것들이 기본인데요. 자, 컬러 필름도 이 흑백 필름과 거의 개념은 동일한데요. 자, 일단 필름의 기본 원리는 자, 필름 베이스라 그래서 필름의 판이 있죠. 그죠? 자, 이 필름 판은요, 단단하고 유연한 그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 판에다가 감광 물질을 바르는 거예요. 감광 물질이 뭐예요? 빛에 반응하는 물질을 바르는 거죠. 이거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우리 인쇄편에서 PS판 배웠지 않습니까? PS판에다가 감광 물질을 발랐다 그랬지 않습니까? 그죠? 자, 보세요. 지금의 사진술과 인쇄술이 어때요? 상당히 비슷하죠? 그래서 그때 우리 인쇄에 대한 공부할 때 사진술과 동일하다라는 얘기를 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여하튼 필름 베이스에 감광물질이 발라져 있는데 그 감광물질은 어떤 물질이냐 그러면 할로겐 하은 성분입니다. 그래서 은 성분이에요. 은 성분. 은이 빛에 많이 잘 감광 물질의 특징을 갖죠. 그죠? 할로겐 하은이라는 것이 그 필름판에 뭐예요? 발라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빛이 그 감광물질에 어떻게 해요? 닿으면 그 감광물질이 어떻게 해요? 전기적 반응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거기에 베이스에 상이 맺히게 됩니다. 근데 최초의 필름에는 상이 맺히지만 보이지는 않아요. 그걸 우리는 뭐라고 합니까? 잠상 그럽니다. 잠상. 잠상은 뭐예요? 우리 그 배도 잠수함이 있잖아요. 분명 배는 있는데 보이지 않는 거잖아. 분명 있지만 마찬가지. 상은 있지만 보이지 않는 것. 그걸 뭐라고 합니까? 잠상. 그래서 그 잠상 맺힌 필름을 현상액을 이용해서 보여지게 만드는 걸 뭐라 그래요? 현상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잠상이 보여지게 하는 것을 현상. 요거 가끔 시험에 나와요. 자, 현상된 필름을 가지고 우리가 사진 종이 있죠? 종이에다가 종이에다가 상을 맺게 해서 나타내는 걸 인화 그럽니다. 마찬가지 그 인화지는 뭐냐면 종이에 뭐가 발라져 있는 거예요? 감광물질이 동일하게 발라져 있는 거예요. 자, 여하튼 그런 원리에 의해서 이제 필름이 있는데, 자, 한번 어떻게 되어 있는지 구조에 대한 이야기를 할게요. 먼저 필름 베이스가 있겠죠? 자, 필름 베이스가 있고요. 그 위에 뭐가 발라져 있다? 자, 감광물질이 발라져 있습니다. 감광물질. 자, 그래서 이거를 뭐 감광유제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감광유제. 자, 이 감광유제, 감광물질은요, 뭐와 무엇으로 섞여 있냐면요, 젤라틴과 할로겐 하은으로 되어 있습니다. 뭐로 되어 있다고요? 젤라틴과 그 다음에 할로겐 하은으로 되어 있는데, 젤라틴이 60% 정도, 할로겐 하은이 40% 정도로 혼합되어 있는 감광유제가 발라져 있습니다. 이게 기본 뭐예요? 흑백 필름의 구조입니다.
자, 이제 여기 몇 가지 기능이 더 추가가 되는데, 먼저 감광유제가 베이스에 잘 어떻게 해야 돼요? 발라줘야 되겠죠. 붙여줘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역할을 해주는 중간 장치가 점착제라는 게 있습니다. 말 그대로 접착제예요. 감광유제가 베이스에 잘 달라붙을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죠. 자, 그 다음 감광유제 위에는 긁힘 방지막이라는 게 있어요. 뭘까요? 필름이 긁혀지면 나중에 현상하고 인화할 때 그 자국이 남겠죠. 그죠? 그래서 긁힘 방지막이 있고, 그 다음에 밑에 할레이션 방지층이라는 게 있습니다. 할레이션 방지층이라는 게 뭐냐면요. 이 위에서 빛이 통과를 하다 보면 모두 투과돼서 이 베이스까지 넘어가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그렇게 되면 필름 베이스에 상이 선명하게 맺지 않겠죠. 그래서 할레이션 방지층에서 어떻게 해요? 다 반사를 해가지고 다시 베이스에 잘 붙도록 합니다. 그래서 그 사이에도 마찬가지 점착제가 있게 되는 거죠. 이게 바로 기본적인 흑백 필름의 뭡니까? 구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컬러 필름은 뭐가 다르냐 그러면 이 감광 유제 안에 coupler라는 그 발색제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것은 이제 컬러 필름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이게 어떤 부분이 시험 문제에 나오냐면요. 일단 먼저 감광유제는 무엇이냐에 대한 시험 문제가 많이 나옵니다. 뭐라 그랬습니까? 할로겐 하은이라고 했었죠. 자, 할로겐 하은은요. 보통 자, 그 화학식이 어떻게 되어 있냐면 AG, X, 이게 할로겐 하은입니다. 자, 그런데 시험 문제에 할로겐 하은의 종류에 대한 시험 문제들이 가끔 나오는데, 자, AG, AG하고 뒤에 F 이렇게 붙는 게 있어요. 이거를 플로로 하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 다음에 AG하고 CL 합니다. CL 그러면 염화은, 염화은 그러죠. 그 다음 AG하고 자, BR 그래요. 이건 뭐냐 그러면 브롬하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AG하고 I가 붙으면 요도하은 해가지고 요 네 가지 종류들이 할로겐 하은의 종류입니다. 그래서 다음 중 종류가 다른 것은 해가지고 요것을 물어보는 시험 문제들이 간혹 출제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요 젤라틴의 역할에 대한 시험 문제가 또 출제가 돼요. 젤라틴은 어떤 역할을 하느냐? 일단은 이 점착제를 위한 보조적인 역할을 하는 애겠죠. 그죠? 아, 점착제란다. 할로겐 하은에 대한 보조적인 역할을 해주는, 예, 그런 기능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일단은 할로겐 하은 입자가 잘 붙어 있을 수 있도록 잡아주는 역할을 하는 투명한 물질이고요. 그리고 할로겐 하은 자체가 응고되지 않거나 탁해지지 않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 그런 수용제 작용을 한다는 거, 젤라틴의 역할도 잘 기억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 다음 또 시험 문제 또 자주 출제되는 게 바로 이 할레이션 방지층을 물어보는 시험 문제인데, 할레이션 방지층이라는 것은 뭐다? 빛이 감광유제와 베이스를 통과하고 넘어가는 빛을 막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반사시켜가지고 상을 좀 더 선명하게 맺게 해주는 역할을 해주는 장치가 바로 할레이션 방지층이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어렵나요? 별로 어렵지 않죠. 그죠? 예, 그래서 이러한 개념을 이해하실 필요가 있고요. 자, 이 감광유제 안에 있는 그 감광유제는요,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요, 전기적인 힘에 의해서 입방체 형태로 배열되어 있습니다. 무슨 형체? 입방체. 어떠한 힘이요? 전기, 뭐예요? 플러스 마이너스의 전기의 힘에 의해서 입방체로. 만약에 이게 상당히 균일하게 되어 있게 되면 어떠한 빛에 의한 산화 반응이 일어날 때 움직이지를 않아요. 상이 플러스 마이너스의 어떤 전기적인 힘에 의해서 전자의 어떤 흐름이 그 빛에 의해서, 물리적인 얘기인데 거기까지는 우리가 알 필요 없죠. 하여튼 전기적인 힘에 의해서 베이스의 상이 맺게 된다. 이렇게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흑백 필름에 대한 얘기는 여기까지만 좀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를 한다면, 자, 필름의 기본 원리는 베이스에 감광유제, 감광물질이 발라져 있는데 할로겐 하은이라는 거, 할로겐 하은의 종류와 그 다음 감광유제는 젤라틴과 할로겐 하은으로 되어 있고, 할레이션 방지층에 대한 그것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흑백 필름은 여기까지 이해를 하시면 되겠죠. 네. 자, 그럼 이제 컬러 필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기본 원리는 흑백 필름과 동일합니다. 자, 컬러 필름은요, 일단 흑백과 달리 색이 있다는 거잖아요. 그죠? 색, 예, 컬러. 자, 흑백은 어떤 명암의 농담을 가지고 표현한다면 컬러는 색이 있단 말입니다. 그래서 컬러 필름의 가장 특징은 뭐냐 그러면 감광물질 안에 색을 발색할 수 있는 coupler라는 게 있다는 거예요. Coupler. 뭐라고요? Coupler. 여기 시험에 좀 간혹 나오는 거예요. 자, 컬러 필름은요, 무엇과 흑백 필름과의 차이가 무엇이다 하면은 색을 발색할 수 있는 coupler라는 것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요게 이제 가끔 시험에 나오니까 잘 기억해 두세요. Coupler는요, 기본적으로 그 산화된, 빛에 의해서 산화된 현상주야, 현상액과 결합하여 뭘 만들어요? 색소화 그러니까 색을 발색할 수 있도록 해주는 장치. 그게 바로 coupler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컬러 필름의 구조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는데요. 기본적으로 마찬가지 필름 베이스가 있겠죠, 그죠? 필름 베이스가 있습니다. 자, 플라스틱이죠? 유연하고 단단한 플라스틱입니다. 그 밑에 마찬가지로 뭐가 있겠습니까? halation 방지층이라는 게 있습니다. halation 방지층이라는 게 있겠죠. 자, 근데 책에, 선생님 책 교재가 요 필름 베이스 위에 halation 방지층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거 잘못 그린 겁니다. 죄송합니다. 일단은 이게 맞습니다. halation 방지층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요 사이에 감광 물질이 발라져 있는 거예요. 자, 감광 물질이 뭐가 발라져 있느냐 그러면 coupler 감광 유제, 빛에 의해서 반응하는 감광 유제 세 가지 뭐가 있습니까? 아래서부터 있어요. Red, green, blue라는 감광 유제가 있는데 각각마다 사이사이에 중간층이라는 것들이 있어요. 자, 뭐가 있습니까? 중간층. 자, 이 세 가지를 우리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하면은 감광층이라고 그러죠. 빛에 반응하는 감광층. 그래서 R 감광층, G 감광층, B 감광층. 그래서 요 두 개 있는 거를 중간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B와 G, B 바로 밑에는 뭐가 있느냐 그러면 Y 필터층이라는 게 있습니다. 필터라는 게 뭐죠? 필터라는 것은요, 기본적으로 내가 원하거나 원하지 않는 빛을 못 들어오게 하거나 흡수하거나 해주는, 내가 원하는 빛을 조절해주는 역할을 하는 건데, 자, 기본적으로 우리가 컬러 필름의 기본 원리가 감색법과 가색법 얘기했었죠. 그죠? Red, green, blue라는 색에 대해서 각각 C, M, Y라는 세 가지 색을 발색하게끔 되어 있어요. 그래서 red는 무엇으로? Red 감광층은 cyan, 파란색, green은 magenta, 보라, blue는 yellow, 이렇게 발색을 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이 Y 필터층은 반대로 Y 필터, M 필터, C 필터가 있는데 얘네들은 뭐냐 그러면 반대로 blue색을 못 들어오게 해버리는 거예요. Y 필터는. 막는 거죠. M은 G를 막고 C는 red를 막아버립니다. 자, 그래서 Y 필터는 무엇을 막아버리는 거예요? B죠, B. 그러니까 B를 막거나 blue를 막거나 어디에? 이것에 좀 더 영향을 주는 이 B의 양을 조절해주기 위해서 이게 Y 필터층이라는 게 하나 있고 그 마찬가지 맨 위에는 긁힘 방지막이 마찬가지 있겠죠. 요게 좀 컬러 필름이 그 일반 흑백 필름과의 차이가 이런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컬러 필름에 대한 시험 문제는 어떤 부분이 출제가 되냐면요. 이 coupler에 대한 시험 문제, 묻는 시험 문제가 나오는데 컬러 필름에는 이 coupler라는 장치로 인해서 색이 발색된다라는 거, 발색해주는 색소가 coupler라는 거. 그 다음에 red, green, blue라는 각각의 감광층들이 어떻게 발색한다? Red는 cyan, green은 magenta, B는 Y로 발색한다. 그 다음에 Y 필터층은 반대로 blue를 막아주는 역할을 한다. 뭐 요 정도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컬러 필름을 물어보는 시험 문제는 이 정도로 출제가 됩니다. 여러분들 어려운가요? 이해되십니까? 예. 자, 마찬가지 빛은 이제 이쪽으로 이렇게 들어오겠죠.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각각 red, green, blue 이거 각각 3분의 1씩 다 있어요. 이 양이 이 빛의 양을 흡수하면서 어떻게 해요? 밀고 이 안에 이제 전기적 작용에 의해서 필름 베이스의 상이 맺히게 되는 거고, 마찬가지 현상과 인화 과정을 통해서 이제 컬러 사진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물론 지금은 이제 이러한 이제 뭐 디지털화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그냥 그 <laughs> 포토샵에서 다 직접 조정을 해서 바로 프린트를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자, 여하튼 흑백 필름과 컬러 필름의 원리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잘 기억을 해 두시기 바랍니다. 구조와 원리, 그 다음에 각각의 장치들의 역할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찬가지 할레이션 방지층을 물어보는 시험들이 간혹 나옵니다. 자, 이제 뭘 알아야 되냐면 필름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름의 종류. 선생님 글씨가 어때요? 좀 막 쓰죠? 원래 제가 좀 글씨를 잘 씁니다. 근데 여기서 영상을 통해서 방송을 하다 보니까 너무 길어지게 되면 용량이 되게 커져요. 예, 그래서 선생님이 좀 글씨를 정자체로 쓰지 않고 좀 빨리빨리 쓰게 되는데 뭐 필요에 따라서는 자막을 넣게 되는데 좀 이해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그렇게 글씨를 못 쓰는 사람은 아니에요. 아니라고요? 맞는데. <laughs> 자, 한번 써볼까요? 자, 그 필름의 종류에 대표적으로 많이 쓰는 필름이 뭐냐면 네거티브 필름입니다. 뭐라고요? 네거티브 필름. 자, 네거티브 필름은 뭐냐 그러면 이거는 이제 여러분 네거티브란 말 들어보셨죠? 네거티브. 그 다음에 포지티브 이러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과거에 이제 필름이 있으면 렌즈를 통해서 빛이 들어오잖아요. 그러면 필름의 상이 빛이 닿으면서 상이 맺히는데 그 상 자체가 잠상이라고 얘기했었죠. 그죠? 예, 잠상이 맺히게 되면 그것을 필름에 상이 맺혀 있지만 보이지 않는 거란 말이에요. 그거를 현상액을 이용해서 현상을 하게 되면 필름에서 촥 하고 상이 나타납니다. 근데 그 필름에 나타나는 상이 우리가 봤던 상과 반대되는 상의 필름이 나타나요. 그래서 과거에 여러분 혹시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제 사진을 찍고 사진 현상부에 맡기면 사진과 함께 필름통에다가 필름을 넣어서 주면 다 반대되는 역상들이 있는 필름을 준 적이 있죠. 그죠? 바로 그게 네거티브 필름입니다. 그래서 그 네거티브 필름을 이용해서 다시 인화를 하게 되면 다시 원래의 형태로 돌아오게 되는 거예요. 자, 빛이 많이 들어오면 그만큼 빛의 양에 의해서 이제 농도라고 하는데요. 이 필름의 농도가 높아지면서 그 반대로 어둡게 나와요. 근데 이제 그것이 다시 인화를 거칠 때는 어두운 부분이 다시 밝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실제로 빛이 많이 들어온 부분은 좀 밝게 보여지는 것은 네거티브에서는 어두워지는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네거티브는 어떤 필름? 양화, 그래서 양화, 음화 이러잖아요. 그래서 음화 필름을 얻었다가 다시 뭐로? 양화 필름을 얻어내는 이런 과정에 필요한 필름을 우리는 보통 네거티브 필름이라고 하는데, 이 네거티브 필름의 반대가 뭐냐 그러면은 reversal 필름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뭐냐면요, 필름 자체에 바로 양화가 찍히는 것입니다. 자, 보통 이제 컬러 사진에서 많이 사용을 하는데, reversal은 이제 투명 양화나 투명한 양화, 이거 어디에 많이 쓰는 걸까요? 이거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슬라이스라는 게 있어요. 슬라이드. 이게 뭐냐면은 지금은 이제 프로젝트 이제 디지털화 돼가지고 이제 컴퓨터에서 연결해서 바로 상을 보여주지만, 과거에는 이렇게 네모나게 이렇게 사진은 아닌데 필름인데 이렇게 가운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투명한 필름이 있고 여기에 그 상이 맺히게 해요. 그래서 여기서 빛을 통과해가지고 화면에 이게 프로젝트 보이게끔 했었는데, 이거 알면 나이 많은 사람, 모르면 어린 사람. <laughs> 하여튼 그런 필름을 얻어낼 때, 그러니까 양화를 얻어낼 때는 이제 reversal 필름이라는 것을 사용하면 됩니다. 아셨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흑백 필름에서 많이 사용하는 필름이 뭐냐 그러면은 high contrast라는 필름이 있어요. 또 하나 뭐가 있냐 그러면 적외선 필름. 이 두 가지는 어디서 많이 사용하는 필름이에요? 흑백 필름에서 많이 사용합니다. 이유는 뭐냐면 흑백은요, 색이 없다 보니까 어떤 상 자체가 농담에 의해서, 그러니까 명암의 어떤 밝고 어두운 것에 의해서 나타나야 되잖아요. 근데 하늘 같은 사진을 촬영하거나 할 때는 하늘은 구름과 하늘이 밝게 너무 비슷하기 때문에 사실 찍게 되면 그냥 동일한 것으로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이 컨트라스트 필름으로 사진을 찍게 되면 그 농담이 좀 더 구분이 잘 지게끔 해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필름이고, 적외선 필름도 마찬가지 우리 사람들이 볼 수 없는 영역의 빛들을 감지해서 촬영해낼 수 있는 그런 필름입니다. 그래서 주로 하이 컨트라스트와 적외선은 주로 흑백 필름에서 많이 사용했다, 이렇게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컬러 필름이죠. 예, 컬러 필름이죠. 자, 컬러 필름의 대표적인 게 이제 뭐가 있을까요? 주광용 필름과 그 다음에 전등광용이라고 해서 전등광용 이렇게 있습니다. 주광용은요, 말 그대로 우리가 어디서 촬영할 때 사용하는 빛일까요? 어떤 필름일까요? 야외에서, 태양광에서, 자연광원에서 촬영할 때 쓰는 필름이 주광용이고요. 우리 사람들이 이제 인공광원에서 촬영을 해야 되잖아요. 실내라든가 이럴 때 쓰는 게 이제 전등광용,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필름은 보통 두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롤 필름과 그 다음에 시트 필름으로 되어 있는데, 롤 필름이라는 것은 이제 감겨져 있어서 한 번에 30장에서 100장까지 촬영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편리한 필름이고요. 시트 필름은 하나의 필름에 한 장을 찍는 건데, 이제 보통 시트 필름을 많이 사용하는 것은 중형 이상의 대형 사진을 찍어야 될 때 많이 사용하죠. 필름 자체가 크기 때문에 인화할 때 또 좀 더 큰 사진과 그 다음에 그 선명한 상을 얻을 수 있어요. 왜 그러냐면은 여러분들 이제 현상과 인화 배울 때 얘기하겠지만 필름을 놓고 인화지라고 그러죠. 이제 우리 인화할 때 인화, 그러니까 종이에 감광물질이 발라져 있는 인화지에 필름을 놓고 빛을 통과시키는 거. 이게 바로 우리 예전에 인쇄술 얘기했을 때랑 똑같죠. 그럼 필름을 통과한 그 빛이 사진에 또 상을 맺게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걸 또 인화하는 과정을 통해서 이제 사진을 만들어 가는 건데, 그만큼 필름이 크면 클수록 선명하고, 왜냐하면 필름을 위 아래로 당기면서 더 위로 올라가면 사진이 커지게 되잖아요. 잘 모르겠다고요? 나중에 다시 이야기하겠습니다. 여하튼 대형 사진에 시트 필름을 많이 사용하는데, 시트 필름 보게 되면 뭐 4 곱하기 5, 5 곱하기 7, 8 곱하기 10, 11 곱하기 14인치, 인치거든요. 인치가 1인치가 대충 2.54cm 정도 되죠. 예, 그래서 뭐 4, 5인치는 이제 4 곱하기 2.54 하시면 대충 뭐 10.16에 12.7. 그러니까 필름 자체가 어때요? 상당히 크다. 예. 그래서 보통 시트 필름은 대형 필름 또는 선명한 고가의 필름을 만들 때 많이 사용하는 그런 필름이다. 그 외에도 사실 다양한 필름들이 많이 있어요. 시험에는 레귤러 필름에 대한 시험 문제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레귤러 필름이라는 것은요, 필름 자체가 청색 파장에만 감광이 돼요. 그러니까 청색의 파장에만 감광이 돼요. 그래서 그 청색에 대한 빛에 의한, 그래서 할로겐 화학 자체의 어떤 고유한 감색성을 갖고 있는, 그러니까 뭐 청색이면 청색, 뭐 이런 그 색에 대해서 고유한 반응을 해주는 그런 필름을 레귤러 필름이라고 하는데, 뭐 이런 것까지 여러분들이 다 알 필요는 없고요, 사실은. 근데 시험 문제에 이런 문제가 나오는 이유는 변별력을 두기 위해서 좀 나오는 거지. 예. 물론 이제 사진을 공부하는 사람들이라면 뭐 그 정도 알아두시면 뭐 손해볼 거 없는데, 하여튼 그런 부분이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교재 보면은 그 밖에 필름 해가지고 나오는 것들이 있는데, 뭐 포맷 해가지고 필름의 어떤 규격을 이야기하는 거죠. 그죠? 예. 그 다음에 네거티브 필름과 포지티브 필름에 대한 교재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아까 제가 얘기했듯이 포지티브와 네거티브 얘기는 했습니다. 그죠? 예.
자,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이제 필름 부분에서도 반드시 한 문제 이상이 출제가 됩니다. 사진에 있어서 이 필름이라는 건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그죠? 그래서 이제 사진의 필름은 요 정도로 끝을 내지만 이제 필름을 가지고 어떻게 현상하고 인화하는가에 대한 부분은 이제 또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그냥 필름의 어떤 구조, 그 다음 필름 구조의 역할, 이런 것들, 원리, 이런 것만 잘 기억을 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사진 파트가 어렵지는 않아요. 예, 근데 이제 혼자 공부하다 보면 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용어들이 있고 또 그 원리를 모르고 공부 무작정 외우다 보면 좀 효율이 떨어질 수 있죠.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생님과 함께 잘 이해하면서 원리를 이해하면서 잘 들으시고 준비하시면 뭐 사진 부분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카메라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필름에 대한 이야기를 했고요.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